어제 날짜 기준으로 한우 업계에 정말 뜻깊은 날이라고 하는데요. 역대 최대 규모의 한우 수출이 첫 번째이기 때문입니다. 한우 이 점 오 톤, 총 열 마리 분량을 실은 컨테이너 운반선이 인천항을 출발한다고 하는데요. 가는 곳은 말레이시아, 이번 달 십사 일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한우가 가장 많이 수출됐는데 그래봐야 겨우 육십오 톤이었지만 앞으로 삼 년 동안 말레이시아로 한우 천팔백칠십오 톤이 약 한우 칠천오백 마리가 수출될 예정이고 한해 육백이십오 톤입니다. 거의 열 배 가까이 수출 물량을 한 번에 확보해서 객가를 올린 셈이고 농림축산식품부가 기념행사까지 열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한우와 수출이 이 두 개의 단어는 매우 낯선 조합인데요. 소고기는 국산이 외국산보다 훨씬 비싼데 왜 더 싼 소고기가 있는 곳에서 굳이 더 비싼 한우를 사간다? 이 말은 굉장히 의아할 만합니다. 하지만 한우 못지않게 비싼 일본의 와규도 쑥쑥 수출되는 걸 생각하면 한우가 수출되는 건 안 될 일도 아니긴 합니다. 말레이시아가 네 번째 한우 수출국이고 새로 수출할 국가가 많이 남았지만 특히 말레이시아의 수출이 더 의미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슬람 국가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할랄 인증, 여기서 할랄 인증이 뭐냐면 이슬람 신도가 먹고 쓸 수 있도록 허용된 제품인데요. 그 문턱도 넘었다고 합니다. 첫 할랄 관문도 통과했으니 다른 이슬람 국가로 수출길을 넓힐 가능성도 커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런 수출이 지금 이 상황에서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가장 큰 이유가 지금 한우가 많아도 너무 많아서 전례 없는 초과 공급이라는 상태에 놓여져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한우 세 마리를 키우고 있으면 그 해에는 한 마리를 도축해 시장에 내놓은 구조란 말이죠. 이천십삼 년에 한우 파동이 있었고 한우값이 폭락하고 상당수 농가가 한우 사육을 포기했지만 그해 그대로 도축된 한우가 구십육만 마리였고 올해는 구십사만 마리에서 구십오만 마리 정도 도축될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백일만 마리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참 같은 한국이지만 소세상은 저출산과 인구 절벽을 걱정하는 인간 세상과는 딴판인데요. 이런 말도 나온다고 합니다. 힘들게 해외 시장을 개척하지 말고 국내 소비를 늘리면 되지 않냐고. 하지만 틀린 말도 아니고 훨씬 익숙한 방법이긴 한데요. 그런데 생각해봅시다. 보통 언제 가족끼리 한우를 굽고 어떤 경우에 한우를 쏘고 축산물 중 가장 윗등급의 사치재라고 말할 수 있는 한우는 지갑 사정이 두둑할 때 소비하는 상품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소득이 줄면 가장 먼저 줄이는 게 사치재인데요. 그래프를 보면 한우 가격과 금리는 정확히 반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금리가 올라 소비가 줄면 한우 소비도 거의 즉각적으로 감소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국내에서 소고기 수요를 늘리기보다 한우 수출이 지금 한우 공급을 해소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여기서 제일 궁금해하시던 게 공급이 넘친다면서 왜 계속 비싼 건지 저도 정말 궁금했는데요. 수요 공급 원리에 따라 당연히 가격도 폭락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실 겁니다. 도매가는 일 년 전보다 이십이 퍼센트 빠진 반면 소매가는 육 퍼센트 정도 싸지는데 그쳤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한우값이 싸졌다고 체감하기는 힘든 상황인데요. 이유는 바로 유통에 숨어 있습니다. 한우는 농가에서 소비자까지 보통 여덟 단계를 거치는데요. 한우 특성상 도축, 발골, 정형을 꼭 거쳐야 하고 단계마다 운송비와 인건비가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산품보다 유통비용이 많이 들 수밖에 없는 농수산물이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죠. 현재 소비자가 내는 한우값의 사십팔 퍼센트는 유통비용이고요. 예를 들어 십만 원에 한우를 샀다면 그중 사만 팔천 원은 유통업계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유통비용을 줄이기 위해 정부와 한우업계도 악전고투 중이지만 유통비용의 비중은 줄기는커녕 더 늘고 있는 셈입니다. 이렇게 수출부터 왜 한우 공급은 많은데 비싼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어요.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